1164번입니다. 현재 fx가 이런 3차 함수야. 그런데 마이너스 1부터 t까지 에서 이 절대값 fx의 최대값을 gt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쵸? 그랬을 때 얘를 구하는 것이 목적인데, 그러면 나는 fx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일단 좀 살펴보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면 6x제곱 빼기 6 이렇게 될 거고, 얘는 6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그림이 마이너스 1하고 1이 근이죠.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럼 실제 그림이 플러스니까 증가하다가 마이너스니까 감소하다가 플러스니까 증가하는, 자, 이런 형태로 fx가 그려질 거야. 자, 그런데 절대값을 씌울 거기 때문에 이때의 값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좀 살펴봐야 됩니다. 마이너스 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2 플러스 6 마이너스 2니까 예, 2죠. 아, 여기 2입니다. 그 다음 1도 집어넣어 볼게. 1 집어넣어 보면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러면은 x축이 뭐 대충 느낌으로 한 요 정도 들어갈 겁니다. 그쵸? 맞습니까? 그리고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잖아. y축이 이렇게 들어갈 거야. y축. 여기가 마이너스 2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걷어 올릴 거거든. 그죠? 걷어 올리시면 요 마이너스 2는 1로 오겠죠. 2로. 그리고 마이너스 6은 뭐 6, 뭐 이쯤 올 겁니다. 그죠? 6이라고 할게. 그러면 이렇게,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 나는 마이너스 1부터 볼 거야. 이 함수를 좀 걷어올린 함수를 이렇게 표현을 좀 해놓읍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나는 마이너스 1부터 볼 거야. 만약에 마이너스 1보다 좀 커. T가 이런 데 있어.
T가 이런 데 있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t까지 중에 최대값은 누구죠? 이 값이 최대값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점이 찍히겠지. 그쵸? 마이너스 1부터 t까지의 최대값을 gt라고 했으니까 gt 값이 t가 여기 있을 때 gt 값은 이 점이란 말이야. 그지? 맞습니까? 만약에 t가 일로 와도 최대는 역시 얘죠. 그쵸? 그대로 점이 여기 찍힐 거란 말이야. 좀 크게 볼까? 딱 여기까지는 얘가 될 겁니다. 그래서 gt가 이렇게 쭉 그려져. 그런데 만약에 t가 일로 넘어오면 최대값이 누구니? 그냥 얘죠. 마이너스 1부터 t까지 봤을 때 t가 일로 넘어오면 요 놈이지. 여기 와도 요 놈이죠. 근데 일로 넘어오면 최대값이 그냥 얘잖아. 그지? 얘가 그대로 여기 찍힌단 말이야. 쭉 계속 여기 찍히겠죠? 그 다음에 일로 넘어가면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좀 두꺼운 걸로 해볼까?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쭉 쭉 이렇게 가는 게 이제 GT 함수가 된단 말이지. 아시겠죠? 맞습니까? 그런데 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을 해야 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을 하셔야 됩니다. 즉 여기 마이너스 1부터 여기 1까지 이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 넓이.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얘는 그냥 사각형의 넓이죠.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그냥 1 곱하기 2 해서 2가 나올 겁니다. 이 부분의 넓이를 이제 봐야 되거든. 그런데 얘는 지금 걷어 올린 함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아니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 값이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gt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그냥 직사각형이니까 굳이 적분하지 않아도 넓이 바로 구할 수 있죠. 2에다가 더하기 0부터 1까지는 누굴 적분해야 돼? 이 fx를 적분하는 게 아니라 걷어 올린 놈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2 얘를 적분하셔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적분해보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x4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2x 0부터 1까지. 자, 어차피 0은 집어넣어봐야 0이니까 1 집어넣으시면 되죠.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 플러스 2 5네. 자, 그래서 얘는 7 빼기 2분의 1 이렇게 나오네. 그럼 2분의 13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1168번입니다. 3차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림이 나와 있는데 나는 이 3차 함수를 일단 구해주고 싶어. 근데 어떻게 구할 거냐면 보세요. 여기, 여기 접선의 기울기가 0이죠. 그쵸? 즉, 이 f'x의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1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a라고 할게요. 이렇게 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즉 a의 x제곱 빼기 1 이런 식으로 f'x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얘를 적분을 해볼게. 그러면 자, 얘는 적분하시면 3분의 1에 x세제곱이죠. 그러니까 3분의 a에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 다음 적분상수 c 이렇게 붙이셔야 될 겁니다. 그런데 또 봤더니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즉 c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1을 집어넣으면 누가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돼. 그래서 이 식에다가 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자, f1은 3분의 a 빼기 a 빼기 1입니다. 자, 이 값이 1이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a가 2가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3이라는 것도 나오네. 그쵸? 아, 너 마이너스 3이야. Fx 완성됐습니다. 자, fx는 마이너스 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자, 그 상태에서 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 얘를 구하는 거거든. 즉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놈의 dx 얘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기함수 같은 경우는 자, 예를 들어서 기함수다, 원점 대칭 함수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었다고 해볼게. 그러면 얘는 똑같은 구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시면 이 넓이가 서로 부호는 반대인데 같아. 그러니까 상쇄가 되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하시면 그냥 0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우함수 같은 경우는 y축 대칭 함수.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y축 대칭 함수라고 볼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시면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또 똑같잖아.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한 것은 그냥 0부터 a까지 적분한 거에 두 배를 해주셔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게 홀수 차수니까 기함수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그냥 0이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0이 나와. 그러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그럼 얘는 우함수죠. 그러니까 0부터 1까지 2배의 마이너스 1의 dx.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얘는 2에 적분하시면 마이너스 x잖아. 0부터 1까지. 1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리고 사실 상수함수 같은 경우는 상수함수잖아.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쭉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볼게. 그랬을 때 너희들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을 하시면 그냥 이 사각형 넓이의 느낌이 나오거든? 그쵸? 그냥 얘하고 이 구간의 길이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이 4번이 되는 겁니다. 1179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가 있었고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대. 얘 무슨 뜻? 기함수란 얘기죠. 그쵸? 원점 대칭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fx는 홀수 차수만 존재해야 돼. 그런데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했으니까 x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ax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세제곱 플러스 ax 이 fx를 적분을 하시면 얘는 5분의 12가 나온다는 얘기야. 아, 잘못했습니다. 앞에 x가 곱해져 있죠. 그러니까 x세제곱이 아니라 4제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얘는 제곱이 되겠죠. 봤더니 얘는 우함수야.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셔도 상관이 없죠. 2배의 0부터 1까지의 x4제곱 플러스 ax제곱의 dx. 이렇게. 그럼 적분을 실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분을 하시면 5분의 1에 x의 5제곱 플러스 3분의 a의 x세제곱 0부터 1까지. 어차피 0 집어넣으면 0이니까 1만 집어넣어 보시면 되죠. 5분의 1 플러스 3분의 a. 자, 이 값이 5분의 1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2는 약분이 될 거고 간단히 하기 위해서 그냥 5분의 1 넘깁시다. 넘기면 3분의 a가 1이 되네. 그래서 a 값은 3입니다. 너 3이야. 그럼 이제 끝났죠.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0부터 2까지 fx거든. x세제곱 플러스 3x. 자, 이 값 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적분하시면 4분의 1에 x4제곱 플러스 2분의 3의 x제곱 이렇게 되죠. 0부터 2까지. 0은 어차피 집어넣어 봐야 0입니다. 2 집어넣으면 4분의 1 곱하기 16이니까 4 플러스 6이죠. 그래서 10이 나오네. 정답은 2번입니다. 1185번입니다. 정수 ABC야. 일단 정수고 fx가 이렇게 4차 함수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가의 조건을 한번 볼게. 마이너스 알파부터 알파까지 적분을 했더니 2배 0부터 알파까지 하고 똑같아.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구간이 어떻게 변하든 상관없이 얘는 마이너스 알파부터 알파까지 적분하면 0부터 알파까지 적분한 거에 2배를 하시면 된다. 이게 무슨 뜻이니? 얘는 y축 대칭이란 얘기죠. 그래야 2배가 될 거 아니야? 이거 아시죠? y축 대칭으로 이렇게 있으면 내가 어디 알파를 잡아도 이 넓이는 0부터 알파까지 넓이의 2배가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fx가 y축 대칭, 즉 우함수기 때문에 얘는 짝수, 차수만 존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너 0이고 너 0이야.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fx는 사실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겁니다. x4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10 이렇게 되어 있었던 거야. 자, 그런데 나의 조건을 보시면 또 이렇게 나와 있거든. 미분을 한번 해볼게. F'x 4x 세제곱 플러스 2bx 이렇게 되죠? 나는 1을 집어넣을 겁니다. 1을 집어넣으시면 4 플러스 2b, 2b 플러스 4로 씁시다. 이렇게 얘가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2 사이입니다. 그러면 2b라는 것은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6 사이고 b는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3 사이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정수라고 했거든, ABC가. 그러니까 이 값이 될 수 있는 정수는 뭐밖에 없는 거야? 마이너스 4밖에 없는 겁니다. 그쵸? 너 마이너스 4야.
너 마이너스 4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8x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내가 4x로 묶어주시면 x제곱 빼기 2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얘가 도함수야 지금. 우리는 극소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언제 극소값을 갖는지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되죠. 자, 얘는 그림이 마이너스 루트 2, 0, 루트 2. 그래서 끝이 올라가는 형태로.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길이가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fx는 우함수 형태입니다. 그래서 얘를 좀 그림을 좀 그려보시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감소, 증가, 감소, 증가. Y축 대칭이 될 겁니다. 이 높이가 똑같아. 이 간격이 똑같으면 이 극소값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극소값 찾는 건데 루트 2를 집어넣으시면 돼. 그럼 여기다 루트 2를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은 4에다가 마이너스 8에다가 플러스 10이죠. 그래서 6이 나오죠. 극소값이. 됐죠? 정답은 1번이 되는 겁니다.